안녕하세요. 어, 저는 이번에 제가 어, 운전면허 딴 거에 대해서 브이로그를 올리려고 해요. 브이로그도 약간의 브이로그와 정보 전달을 하려고 하는데 사실 제가 운전면허를 따면서 느낀 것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어, 저는 아직 도로주행은 시험을 안 받고 기능시험까지 준비를 해, 다 마쳤어요. 시험까지. 제가 그래서 안전교육부터 기능시험까지 제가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에 대해서 준비 과정과 사-, 어, 꿀팁? 약간, 어, 꿀팁이죠. 꿀팁을 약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제가 필기와 안전교육과 피-, 신체검사, 필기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안전교육은 두 가지로 나뉘어요. 학원을 먼저 등록해서 학과교육 세 시간을 이수하시면은 바로 신체검사를 보시고 필기시험을 보실 수 있으세요. 그런데 학원을 아직 등록하시지 못한 분들도 어, 여기 도로교통공단에서 따로 운영하는 한 시간짜리 안전교육을 먼저 들으시고 신체검사를 받으시고 필기시험을 보실 수 있으세요. 필기를 빨리 보고 싶어서 안전교육을 먼저 받고, 어, 학과 필기까지 합격을 한 상태에서 운전면허 학원을 갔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기준에서 도로교통공단에서 안전교육 예약과 필기시험 예약에 대해서 말씀 먼저 드릴게요. 어, 먼저 아무 웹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도로교통공단 필기라고 치시면 이 첫 번째 운전면허 시험장 도로교통공단이 나오세요. 먼저 이거에 대해 이거를 먼저 눌러볼게요. 아, 아니네. <laughs> 그리고 면허시험 안내에서 아, 여기 응시전 교통안전교육. 제가 선택한 곳은 인천이고 인천운전면허 시험장을 눌러볼게요. 어. 그러면 이렇게 이 사-, 회색으로 뜬 부분은 예약 마감이세요. 이런 식으로 주말을 제외하고 평일에 어, 이 안전운전 교육을 들으실 수 있으세요. 그러면은 저는 구 일날 제일 빠른 날을 선택해 볼게요. 그러면 아홉 시 이십 분, 여-, 어, 한 시 삼십 분 건 마감이 돼서 아홉 시 이십 분 걸 누르고 접수 진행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성명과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응시전 교통안전교육 예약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앞에서 약간 횡선, 아니 횡설수설을 해서 얘기를 했는데 이 안전교육은 굳이 이 도로교통공단에서 들으실 필요가 없으세요. 사실 학원을 먼저 등록해서 학원에서 학과교육 세 시간이란 걸 필수로 해주세요. 이게 필수거든요. 이 세 시간을 들으시면은 굳이 도로교통공단에서 이렇게 따로 안전교육을 받으실 필요가 전혀 없으세요.
여기 도로교통공단에서도 친절하게 이렇게 면허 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이 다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이제 교통안전교육을 들으셨다면 두 번째로 신체 검사를 받으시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학과시험, 즉 필기시험을 보시면 되세요. 학과시험 같은 경우에도 요즘엔 방문시간 예약을 하실 수 있으세요. 여기도 본인의 성명과 주민등록번호를 먼저 써주면 됩니다. 성, 성명과 주민번호 다 입력하셨으면 이런 식으로 예약 안내가 나오시고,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요게 제일 중요하세요. 신분증과 준비물, 이거 세 개를 꼭 가져가셔야 되세요. 근데 저 같은 인천 운, 어, 다른 곳은 잘 모르겠는데 제가 간 운전면허 시험장에서는 즉석에서 증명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곳이 마련되어 있었어요. 되세요. 저는 이종 보통이라서 어, 합격 점수가 육십 점 이상이면 바로 합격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사실 따로 공부한 거 없이 스마트폰 앱으로 공부를 했어요. 스마트폰 앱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 운전면허 플러스 이 앱에서 이 앱으로 공부를 했어요. 식으로 문서 업데이트는 잠시 미뤄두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본인 지역과 가까운 운전면허 학원도 추천해주세요. 이렇게 식으로 저는 사실 어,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유형별 학습하기를 추천해드리고, 이런 식으로 자기 본인이 유형별로 한 번씩 다 풀어보시는 게 중요하세요. 근데 전 사실 벼락치기를 이틀을 했거든요. 이틀 두 공부를 해서 급할 때 이백 문제를 풀고 남은 시간에 모의고사 사십 제를 한 다섯 번 정도 돌린 것 같아요. 시험, 필기시험은 사실 정말 문제가 똑같이 나오거든요. 여기 나오는. 그래서 굳이 책을 사수, 사지 않으시는 걸 전 추천합니다. 어, 앱으로 하는 게 돈을 더 아낀다. 저는 이제 필기시험을 합격하고 나서 어, 이 안전교육부터 저는 신체검사, 필기 이거를 하루 만에 다 했어요. 요거는 아주 아주 간단한, 정말 운전면허 백 퍼센트 중에 음, 오 퍼센트 왔다? 이 정도? 왜냐면 전 처음에 이제 필기까지만 따면 그래도 기능과 도로주행까지는 괜찮겠, 기능과 도로주행은 뭐 괜찮지 않을까 싶었는데 사실 필기까지는 정말 행복한 과정이 아니었나. 그래서 제가 그 다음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필기를 보고 바로 학원에 등록을 했습니다.
어, 일단 오늘 아홉, 열 시부터 두 시까지인데 어, 되게 오랜 시간 하는데 한번 제가 들어보고 어, 기능시험이 어떤지 말씀드려볼게요.
방향 지시등 위반 감점입니다. 확인되었습니다. 탈선 감점입니다. 탈선 감점입니다. 점수 미달 불합격입니다. 차량을 정차한 후 기어를 중립, 자동 변속기는 주차 위치에 두고 주차 브레이크를 채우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기본 주행 능력을 점검합니다.
그냥 바로 출발하면 돼요.
주행 속도는 시속 이십 킬로미터 미만을 유지하십시오.
좌측 깜빡이 정지, 정지. 항상 명령어는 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요가 떨어져야지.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출발하세요.
출발하세요. 요 하면 출발하세요. 요 지금 아.
지금부터 기본 주행 능력을 점검합니다. 주행 속도.
어, 일단 아, 끝났는데 교육 후기는 집 가서 얘기해볼게요. <laughs> 아, 짜증나.
아, 이건 진짜 제 생각과는 너무 달라서 당황했어요. 아, 진짜 저, 저 다음 주 화요일에 시험 보는데 통 합격 못할 것 같아요. 아, 큰일 났다. 일단 아, 그럼 저는 일단 제 맛있게 비벼진 한솥을 보여드리면서 밥을 먹고 오겠습니다.
잠시 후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시험은 지시에 따라 진행하며 지시와 다른 장치를 조작할 경우 감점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 차량을 정차한 후 기어를 중립, 자동 변속기는 주차 위치에 두고 주차 브레이크를 채우시기 바랍니다.
이제 진짜 이 영상의 하이라이트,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전 사실 이 기능을 총 네 시간을 연수해 주세요. 네 시간. 네 시간. 보시나요? 제가 열심히 쓰는 적. 어, 아, 거꾸로 보이는구나. 네 시간. 네 시간을 연수해 주시는데 네 시간. 이거를 학원에서 두 번, 두 시간, 두 시간 나눠서 이틀에 걸쳐서 할 거냐, 아니면은 네 시간을 하루에 쭉 할 거냐, 이걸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틀에 걸쳐서 할 거냐, 하루에 너 네 시간 다 쓸래, 약간 이런 식이거든요. 저는 시간이 없어서, 왜냐면 월화수목을 학교 가고 주말에는 알바를 가야 돼서 남는 시간이 금요일밖에 없어서 금요일에 네 시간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솔직히 이거는 본인 선택이니까 뭐 네 시간이 좋다, 이틀에 걸쳐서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네 시간에 하루에 네 시간 하는 것보다 운전의 감을 익힐 수 있게 이틀을 하는 게, 하는 게 더 좋지 않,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래서 저는 이제 기능을 하는 날이 다가왔어요. 그래서 이제 학, 학원을 갔어요. 갔는데 진짜 이제 딱 그 운전대를 잡고 생각을 했죠. 아, 이거 진짜 큰일 났다. <laughs> 나는 이거 못하겠다. <laughs> 세 시간은 강사님이랑 같이 태워주시거든요. 근데 한 시간은 혼자 해야 돼요. 강사님 없이. 그 장내 기능, 장내를 혼자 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 험난한 길을 제가 지도를, 제가 장내 그 연습장을 보여드릴게요. 기능 시험 순서. 먼저 여기서 출발을 해서 이렇게 쭉 여기가 오르막 경사로 해서 이런 식으로 가서 교차로 또 이렇게 나서 T자 주차. 여기가 진짜 제일 고비인, 가장 여기 이 기능의 하이라이트. 이제 T자 코스를 돌아서 이제 다시 여기 또 교차로예요. 여긴 좌회전, 좌회전 교차로. 그래서 좌회전을 해서 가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가 가속 코스 해서 쭉 가면은 종료예요. 이, 이렇게 잡잖아요. 이런 식으로 잡는데, 그러니까 강사님께서 핸들 잡는 법 먼저 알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잡는데, 이런 식으로 <laughs> 알려주시는데 딱 잡아. 근데 이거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약간 팔에 힘을 빼고 이런 식으로 붙잡고 이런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하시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제가 너무 긴장이 되다 보니까 계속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 좌회전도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하고 그래서 <laughs> 강사님께서 이러, 이러셨거든요. <laughs> 근데 뭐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 기능을 한 번에 못 따면은 운전하면 안 된다. 근데 그거는 너무 오바예요. 솔직히 어떻게 기계라는 작동 자체를 그 자동차라는 걸 처음 잡아보는, 처음부터 막 핸들 막 이렇게 하고 막 후진 막 이렇게 하고 막 주차 막 이렇게 이렇게 막 기어 막 놓고 막 사이드 위로 확인하고, 그리고 특히 진짜 솔직히 정신이 너무 없거든요. 이건 그냥 결론은 정신이 없어요. 그냥 운전하면 정신이 없다. 이걸로 딱 정리가 돼요.